어, 아찌 시영 씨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그땐 진짜 감사했어요.
<laughs> 그러게요. 그런 편이 두 번씩이나. <laughs>
<laughs> 아, 맞다. 그때 그 옷 오늘 가져다 드릴게요.
어, 네, 그러세요. 어, 추운데 들어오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앉으세요.
아, 여기 옷 깨끗이 빨았어요.
어, 네.
다시 한번 그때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는요. 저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죠. 커피 한잔 하고 가세요.
라떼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음, 와, 근데 이상하게 저희 집인 것 같아요.
네? 저기 오군지 안 보이세요?
아, <laughs> 이상하다.
<laughs>
오늘 아침에 뭐 먹은 게 없는데 왜 배가 아프지?
시영 씨 어디 아프세요? 웬 땀을 그렇게 흘려요?
아, 아니에요. 아, 미치겠네. 파블로프 개도 아니고 조건반사인가? 아, 만날 때마다 이게 뭐야. 아, 그냥 빨리 집에 가서 해결해야겠다. 아, 저 잠시만.
네?
아, 안 되겠어. 집에까지 갈 자신이 없어. 아, 그, 죄송한데 화장실 좀 쓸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얼마든지.
응? 어. 아, 아, 시원해. 얼마 만에 변기 싸는 거야. 아,
아아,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 미리 안내드린 것처럼 지금부터 옥상 물탱크 청소로 인해 단수될 예정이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드렸습니다.
뭐, 뭐라고? 아, 망했네. 아씨, 어떡하지. 일단 휴지 좀. 헉, 휴지가 없어. 아, 안 돼. 이건 꿈일 거야. 아, 일단 양말로 해결을 해볼까? 오, 이제 이걸 또 어떻게 해결하지? 아,
시영 씨 괜찮아요?
아, 네. 금방 나갈게요.
어, 어, 아, 나온다. 아, 감사합니다. 착하게 살겠습니다. 아, 살았다. 어, 어씨, 이건 또 왜 이래? 막혔네? 아, 진짜 막힌 거야? 아, 어떡해! 아이씨, 변기 뚫어보 없나? 아, 뚫는 방법 찾아봐야겠다. 변기 뚫는 방법. 오, 샴푸. 어, 샴푸 저건가?
오케이, 오케이.
아씨, 역시 유튜브 믿는 게 아니었는데 안 뚫리잖아. 아, 안 되겠다. 일단 나가자. 응.
시영 씨 괜찮아요?
아, 아, 네.
저도 화장실 좀 갈게요.
화장실이요? 아, 안 돼요!